어제는 서산에 순례 갔다 왔어요. 서산의 마애불, 국보 84호 마애불과 개심사, 보원사, 서산 간월도까지 서산 지역의 곳곳을 다 다녔습니다. 서산을 우리가 이렇게, 우리는 여기 경상도 울산에 살다 보니까 한반도 울산 여기라면 서산은 여기거든요. 완전히 대각선으로 완전 꼭 반대 지점에 있어요. 그래서 영남 지역의 사람들은 서산을 잘 모를 거예요. 그렇죠? 잘 가보기도 어렵고 들어보기도 어렵고. 그런데 서산의 1인당 GDP가 4만 달러가 넘어요. 우리나라 이제 1인당 GDP가 이제 3만 3천에서 3만 2천에서 3만 5천 정도를 보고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1인당, 우리나라 1인당 평균 GDP보다도 서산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울산도 한 4만 달러 정도 된다라고 그러죠. 울산은 광역시, 서산은 이제 인구가 17만 정도, 17만 5천 명 정도 되는 거라서 울산하고 비교할 대상은 되지 않습니다만, 그래, 서산은 굉장히 가난할 것 같았는데, 엊그저께 제가 의령이라는 데를 갔다 왔어요. 의령은 우리 신도분께서 이렇게 무슨 길로 종합건설을 퇴직하시고 나서 공무원 하시다가 종합건설을 만드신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고사를 지낸 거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갔다 왔는데 그 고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본인께서 이제 처음에 의령 갔을 때 6만 명이 넘었대. 6만 명이 넘었는데 지금은 2만 5천 명이래. 2만 5천 명. 와, 줄고 줄고 줄어서 계속 줄고 있대. 젊은이들은 또 없대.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의령은 또 이렇게 보면 저 이렇게 호남이나 경기도 사람이나 강원도 사람은 의령이라는 이름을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도 많을걸? <laughs> 의령이란 이름을 들어봤을까? 여기는 그래도 이제 좀 들어본 사람이 좀 가까우니까. 가까워도 의령이면 나는 함안하고 함평하고 함평시 헷갈려. 함평, 함안. 함평 들어봤나요? 함평? 함평군 있어요, 전라도에.
예. 그 함안 나비축제로 되게 유명하고 그랬는데 나비축제가 더 유명해 함평보다. <laughs> 근데 요즘에도 하나. 근데 함안 함평 뭐 이렇게 같은 경상 그리고 영남권이라 해도 함안 <laughs> 함평 요즘 의령은 더 잘 몰라요. 그래서 그런지 좀 그렇습니다. 의령이면 의령의 이병철 회장도 아이고 구인의 LG 회장도 또 GS의 그 창업주도 효성의 창업주도 다 의령 출신이거든요. 정말 그래요. 고향에다 공장 하나 안 만들어주고 가면 뭐 있는지 알아요? 이병철 로 있어. 이병철 로. <laughs> 이병철 로. 이병철이 돈 내서 깔아준지 모르겠는데 우리도 정주영로 있잖아요. 여기 정주영. 아산로. 아산로. <laughs> 그래도 우리는 그 대학교라도 세워줬지 여기다가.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제 서산은 어째 4만 달러가 됐지? 우리가 이제 경제를 이해하는데 우리나라를 이해하는데 이런 이제 공업단지, 중화학단지를 좀 알아, 그렇게 일반 상식이니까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또 울산 사람이잖아. 우리 울산만 중화학단지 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죠. 우리나라의 중화학단지의 가장 대규모는 당연히 온산공단이죠. 울산이 제일 커요. 중화학공단 해가지고 화학공단 있잖아요. 저쪽에. 이게 뭐 세계적이죠. 그 밤에 가면 무슨 야경이 여러분들 타지에서 이렇게 그 친척이 와서 울산 어디 가봐요? 어디 가면 참 좋아요 할 때 밤에 데리고 갈 곳은 거기예요. <laughs> 밤에 데리고 가면 우와 이런 데가 있냐고 막 그런데 또 이렇게 비행기 타고 밤에 울산 공항에 내리면 뭐 눈이 휘둥그레. <laughs> 다 그런 경험 있지 않아요? 밤에 이렇게 울산 공항에서 이렇게 한 바퀴 글로 한 바퀴 돌고 오더라고 꼭 이상하게 항로가 그렇게 돼 있는가 봐요. 화학단지를 한번 비행 돌아가지고 오는데 밤에 오면 무슨 와 이렇게 정말 장관이죠. 그만큼은 아니지만 화학단지 하면 울산, 그 다음에 여천, 여수 여천이죠. 여수에 여천의 화학단지 이것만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더해서 대산, 서천에, 서산의 대산이란 지역의 화학단지가 세 번째로 커요. 여수하고 비슷하려나 규모가? 어쨌든 화학단지가 굉장히 크죠. 이 공단이 있기 때문에 서산에 그 1인당 GDP가 4만 달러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요 공단이 엄청, 여기도 세계적 공장이에요. 그 세계에서 에틸렌 화학 수지로 에틸렌 수지를 제일 많이 뽑는 그 지역 중에서 서산 대산에 있는 여기 화학단지거든요. 여기에 현대오일뱅크도 있고요. 또 이렇게 삼성 무슨 것도 있고요. 현대 뭐도 있고요. 또 한화 케미칼도 있고 롯데케미칼도 있고 다 여기 많이 입주해 있습니다. 이거 보면 이쪽 지역이 지정학적 위치가 참 훌륭해요. 참, 저는 박정희 대통령 뭐 엄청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울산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한테 그냥 절해야 돼. 야, 그 우리나라 정책 그 해방 이후에 지방 정책을 제일 잘 쓰신 분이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그 이후로 지방 분권, 지방의 어떤 경제 이런 것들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신 양반이 노력은 한 분이 있어도 성공한 분이 잘 없어. 그 서산에 이렇게 지정학적 위치를 보면 서울이 여기 있으면 인천이 이쪽에 있잖아요. 인천. 여기 강화 있고, 이 강화보도 강화하고 인천하고 마주치는 마주보 여기서 저기가 인천에서 저기가 보이네? 라는 데가 어디냐면 당진 서산이에요. 그러니까 당진 서산하고 인천하고는 바다로는 엄청 가까워. 우리가 생각할 때 당진 서산하고 인천하고는 엄청 먼 느낌 아니에요? 개념이 없어요. 그죠? <laughs> 개념.
경기도고 전라도 쪽이
경기도고 충청도고 하니까 인천은 또 경기도 북부 북서부잖아요. 그래서 야, 인천하고 그 충청도 서산 당진하고는 좀 먼 것 같지 안 멀어요. 바로 서울 이쪽으로 이제 강화도 지나서 서울 한강 바로 들어가는데요. 바로 건너에 있어요. 엄청 가깝다라는 거죠. 서울에 중화학단지 들어설 수 있어요? 경기도 쪽에도 중화학단지 안 만들어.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박정희 대통령은 이쪽에 딱 이렇게 있으면 울산에다가 중화학단지를, 포항에다 철강을, 이렇게 울산의 화학단지, 자동차, 그리고 철강을 포항에다 만들었어. 그리고 또 이거 잘 되니까 경쟁을 시켜야 된다. 또 더 만들어야 된다. 해가지고 광양에 제철 만들었지? 여수 여천에 화학 만들었지. 오, 신기하네? 우리 포항하고 울산 같이 가잖아. 포항 제철, 울산 화학. 여기 광양 제철, 여기 그 여천 화학. 마찬가지로 당진의 철강, 서산의 화학, 이렇게 전국에 이렇게 세 군데 이렇게 해가지고 철강하고 화학단지를 만들었다는 거죠. 당진하고 이쪽 서산을 제일 나중에 만들었지만 그래도 이제 이쪽은 이제 모든 게 지금 수도권에 집중화되고 있잖아요. 안타깝게. 그래가지고 울산이야 나중에 어떻게 되나. 부산은 뭐 완전 뭐 더 빨리 지금 슉 나락으로 가고 있고, 여수, 여천, 뭐 광양 지금은 잘하고 있지만 이거 언제 되나. 울산은 또 언제 무너지나 맨날 이제 걱정이 태산 같은 그런 건데, 야, 서산하고 당진은 안 무너지겠다. <laughs> 서산하고 당진은 계속 가겠다. 이게 바로 여기에 바다에서 이렇게 한강으로 들어가요. 바로 서울에, 바로 서울 밑에라니까. 그러니까 이천보다 서산이 더 나아요. 이천은 육로로 한 시간 반, 막 2시간 가까이 가거든요. 이천보다 <laughs> 이제 경기도 이천보다는 서산이 차라리 더 가까워. 배로 가도 그게 더 가까워. 그만큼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이점이 있는 그런 곳이죠. 지정학 어디를 차지하고 있느냐가 참 저는 옛날부터 늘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그랬는데요. 우리 이제 이런 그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이제 이런 곳에 본래 서산에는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서산에 이 가로림만, 그러니까 당진 옆에 있는 가로림 많이 있어요. 서산 쪽으로 가면 아래쪽에도 많이 있고 위에도 많이 있고 그러는데, 그 더 밑으로 내려가면 그 만을 막아가지고 이제 새만금 만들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그 만이 본래 울산이 이제 공단이 들어서고 중공업이 들어서고 이렇게 한 이유는 울산의 이 태화강 만이 엄청 깊어서 그런 거예요. 낮으면 큰 배가 입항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바다, 이렇게 바다에 깊이가 깊어야지, 대륙붕이 너무 막 이렇게 돼 있고 이러면 그 큰 배를 띄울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는 다행히 이쪽에 큰 배를 바다에 댈 수가 있는 공간이 넉넉했기 때문에 울산에다 이렇게 공단을 크게 지어놓고 이렇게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 가로림만의 서산에 있는 대산 화학단지가 그만큼 만이 굉장히 깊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큰 배가 오고 갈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여기다가 인구 한 600만 명 정도 거주할 수 있는 그런 대공단을 세우려고 그랬었어요.
그러려고 했었다고요. <laughs> 그런데 그냥 지금은 대산 지역에 대산 공업단지, 화학단지 요것만 이렇게 하고 있었죠. 그만큼 입지적, 지역적, 이게 또 그때 그런 걸 준비 생각을 했던 거는 이제 70년대 후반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요거는 이제 울산 포항은 60년대 중후반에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한 거고, 이게 잘 되니까 여수, 여천, 광양 한 거고, 나중에 70년대 후반에는 이쪽 서산 당진을 좀 개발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돌아가셨잖아. <laughs> 돌아가셔가지고 개발을 중단하고 그랬죠. 그래서 보면 이게 우리가 모르고 있는 이 당진 서산 지역의 지리적 점. 이때는 이제 중국이 마오쩌둥이 죽고, 마오쩌둥이 죽었잖아요. 60년, 70년 총가에 죽어요. 마오쩌둥이 죽고 덩샤오핑이 이제 개혁개방, 핑퐁 외교를 하면서 개혁개방을 시작을 했을 그럴 때라고. 70년대 후반이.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열리면, 이쪽에 있는 중국이 열리면 제일 가까운 데가 이제 서산 당진이거든요. 서울하고 제일 가깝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중국을 먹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여기를 개발을 하려다가 이제 했는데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미래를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것은 참 좋은 거죠. 엊그저께 며칠 전에 지난주에 애플에서 AI를 발표를 했죠. 애플은 AI 안 하냐 계속 그래가지고 애플이 묵묵부답했어. 챗GPT가 나온 지 2년이 넘었는데 구글도 AI 발표를 하고 마소도 AI 발표도 하고 그래 뭐 열심히 했는데 애플은 발표를 뭐 제대로 안 하고 뭐 눈에다 끼는 이런 걸 뭐 한다고 뭐 이렇게 하고 뭐 그렇게 한다도 그랬는데, 그래서 애플이 주가가 줄줄줄줄 내려가가지고 시총이 이제 엔비디아한테도 추월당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AI를 처음 발표했을 때는 사람들이 뭐 저런 뭐지 하고 있다가 그 다음날부터 사람들이 이걸 야, 이것은 대박 아이템이다. 이 애플이 시장을 다 먹겠다 라는 그런 이제 기대 또는 불안감 이런 걸로 <laughs> 애플이 수직 상승해서 다시 시총 2위를 1위를 아직 뭐 어쨌든 엄청 수직 상승해서 애플이 굉장한 이제 그래, 이렇게 되니까, 예전에는 10년 전에는요, 애플하고 삼성하고 막상막하였다니까. 10년 전에 2010년에서 15년 사이에 애플이 이기냐 삼성이 이기냐 막 그랬어요. 핸드폰 같이 만들어가지고 삼성 갤럭시가 더 많이 팔리냐, 애플 그런 애플에 있는 그 휴대폰이 더 많이 팔리냐, 그래서 서로 경쟁하던 사이였거든요. 근데 지금 뭐예요? <laughs> 지금 10분의 1밖에 안 돼요. <laughs> 애플의 10분의 1밖에 안 되고, 우리는 여전히 AI를 이게 네이버하고 같이 삼성하고 네이버하고 같이 AI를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마하를 발표했거든요. 마하 1 해가지고 발표를 했어, 며칠 전에. 그런데 마하 발표하면서 이렇게 네이버 손절하고 삼성이 네이버랑 별 관계 없는 듯이 그렇게 하고 발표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 네이버는 지금 일본에서도 라인 때문에 지금 손절당하게 생겼고 삼성한테도 손절당해. 아니, 그 AI 쪽에서는 네이버도 약간 세계적이거든요. 마소나 애플이나 이런 데랑 잽도 안 되긴 하지만 오픈AI 챗GPT보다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지방의 중견, 대중견 이런 것 중에 네이버가, 그래가지고 네이버는 누가 좋아하냐면 인텔이나 이렇게 IBM이나 이런 데서 좋아해. 인텔 같은 데서 우리랑 같이 좀 손잡고 뭐 하자. 러브콜을 자꾸 보내고 있어요. 근데 삼성은 지금 지들이 뭐 해먹으려고 그러는지 네이버 약간 손절하는 손절각 분위기로 자기들끼리 이제 마하를 발표하면서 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러면 안 되거든요. 네이버가 가진 자원을 최대한 그렇게 해서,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이제 중화학단지로 대한민국이 먹고 살았잖아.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 하얗고 다 이렇게 다 부티가 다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있잖아요. 딱 보면 부자 같아, 얼굴들이 다 보면 다 이렇게. 그 왜 그렇겠어요? 그건 중화학단지 이런 것들 때문에 자동차 만들고 화학단지하고 철강하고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완전히 사모님 만들어줬다고. <laughs> 이제 그 세계에서 대한민국 하면 다 인정을 해줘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반도체로 이제 더 했지만 IT에서 AI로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지를 못하고 버벅대고 이렇게 지금 석유를 캐겠다고 오일 캐겠다고 지금 거기에 지금 이제 우리 동네니까 좋긴 좋아. 우리 동네에서 석유 나온다니까. 우리 동네 앞에서 앞바다에서 석유 난다. 그러면 지역 경제에 좋지 않겠어요? 포항, 울산이. 그래서 좋기는 한데 <laughs> 그건 좋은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휴대폰은 애플이나 삼성이나 애플이 조금 더 팔고 우리나라 이제 삼성이 그 다음 두 번째로 많이 파는데 시총 차이는 10배도 더 차이 나거든요. 그 왜 그러겠어요? 삼성은 공장이고 애플은 플랫폼이라는 거죠. 플랫폼이라고 이제 거기에 우리는 그냥 공장 갖고 있고 얘들은 뇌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 애플은 머리를 가지고 있고 우리는 손발을 가지고 있어. 어느 게 다 가치가 높겠어요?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laughs> 머리로 다 연결되잖아. 손발을 명령한 거 머리니까. 근데 우리는 그 석유는 손발도 아니고 저 발바닥 어디 뭐 이런 거거든요. 발바닥, 발톱 어디 뭐 이런 것이 이제 원유 이런 거 발톱 많이 자랐네 깎아야 되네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게 원유거든요. 발톱도 중요하죠. 그런데 그런 것도 해야 되고 발톱 깎아야 되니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머리를 더 키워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좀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서산이 참 이제 아름다운 지역이기도 한 것 같아요. 보면 바로 안면도가 있고 또 이렇게 뭐 간척지도 많이 개발을 하고 등등 해서 거기에 보면 가야산이라고 있어요. 예산 서산에. 요거를 서산에서는 상황산이라고 불러요. 상황산. 코끼리 상자 해가지고 코끼리 왕 산으로 그렇게 불러서 요 밑에 개심사가 마음을 열어주는 개심사. 개심사가 가면 참 운치가 있어요. 법당에 가면 법당에 삼존불이 있는데 다른 데서 보기 어려운 영남 지역에서는 그런 정취가 약간 없어. 영남 지역은 탑도 보면 무슨 이렇게 뭐랄까 이제 무뚝뚝한 탑. 탑이 좀 무뚝뚝하거든요. 이렇게 석가탑이 아름답다고는 하나 좀 무뚝뚝해. 좀 남성미가 넘친다고, 좋게 말해서 남성미 넘친다고 그러는데 그런데 어휴 거기 그 개심사에 그 법당에 대웅전에 딱 들어가면 아미타 부처님이 고려시대 아미타 부처님이에요. 이 조선시대 부처님하고 이 고려시대 부처님하고 좀 인상이 달라요. 고려시대 부처님은 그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생겼나? 하여간에 이제 고려시대 부처님이라서 그런지 좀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에 이제 서 있는 이제 관세음보살, 지장보살이 있고 뒤에 후불탱화가 있는데, 야, 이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보여드리고 딱 해야 되는데, 이렇게 우리가 못 본 게 있는데, 이 서산 그 개심사에 괘불이 있어요. 괘불. 높이 10m, 가로로 한 5, 6m 되는 괘불이 있는데, 저는 사진으로밖에 못 봐가지고 보고 싶은데, 괘불 보는 건 참 어렵거든요. 괘불은 보통 궤짝에 둘둘둘 말아가지고 궤짝에다 보관하는데, 그 사진으로 보는 괘불도 야, 어느 화가가 그리셨는지 엄청 감동인데, 그래 이제 대웅전의 주불, 영험하시다. 거기서 나무아미타불을 하는데 너무 감동의 물결이, 야, 더 계속 나무아미타불을 같이 염불하고 싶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대웅전에서 나와가지고 지장전을 또 갔는데, 지장전에 지장보살님이 동그랗더라고. 이야, 어디서 얼굴 상호가 완전 동그래. 그래가지고 야, 나도 저렇게 동그란가? <laughs> 이러면서 이제, 야, 아, 얼굴 동그래가지고, 야, 너무 이렇게 동자 이미지도 있고, 아유, 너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지장전에는 지장보살만 동그란 게 아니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 시왕, 염라대왕, 송제대왕, 뭐 진광대왕 부처님들이 눈은 작고 얼굴은 넓적하고 한 게, 내가 저렇게 생겼나. <laughs> 뭐 그래서 참 그 시왕들도 친근감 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시왕전에서 나오면서 이렇게 보면 숲이 큰 나무들하고 숲이 우거진 것이 너무 자유롭고 너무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개심사였어요. 개심사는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도량이라고 그래요. 그럴만 하겠더라고요. 정말 뭐 엄청 큰 도량은 아니지만 인상 깊은 그런 도량이었습니다. 서산 마애불은 이제 명성에 비해서는 뭐 이만큼이네? 이거밖에는 또 아닌데 크기도 아담하고 그런데 거기에 마애불에 이렇게 보면 이 바위가 별로 그렇게 이렇게 부처님을 조각할 만큼 그렇게 좋아 보이거나 그렇게 탄탄해 보이는 바위가 아닌 듯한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또 험해요. 그리고 서산 마애불 가려면 좀 이게 이제 수백 년 동안 밀림 속에 쌓여서 이게 그냥 밝혀지지 않았던 곳이에요. 학자들도 몰랐었어.
또 절도 없었고 그냥 동네 사람들은 저기에 가면 산신령이 있다. 저기 가면 산신령이 있는데 큰 마누라 작은 마누라 둘을 데리고 있다. 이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마을 사람들이 얘기하던 그런 곳이에요. 그 위에 보원사지를 보원사지 발굴을 하던 부여 박물관장이 1950년대에 박물관장이 하고 있다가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듣고 가보니까 산신령이 아니고 부처님이었던 거예요. <laughs> 부처님과 보살님, 뭐 제화가라 보살, 미륵보살 이렇게 양쪽에 보살님이 서 있고 앉아 있고 그런 거였어요. 서산 마애불은 백제의 미소해서 우리나라 부처님 중에 가장 미소가 진하고 자연스럽고 굵어요. 되게 예뻐요. 양쪽에 부처님 보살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다 봤을 거예요. 못 본 사람 없어요. 그 옆에 보원사지 가니까 그 보살님이 사진 줘가지고 사진 한 장씩 다 나눠줬는데 보살님 여기 또 앞에 또 이렇게 있으시네. 저분이 바로 이렇게 그 서산 그 마애불입니다. 마애불. 그 보면 뒤에 보면 거기에 이제 그 왼쪽에는 석가모니 그 석굴암의 부처님이고 그 옆에는 거기서 출토된 부처님이에요. 거기서 출토된 부처님도 상호가 참 남달라요. 그 부처님을 모형을 비슷하게 해가지고 보원사에다가 새로 까맣게 모셨어요. 왜 부처님이 까맣냐고 막 물어보더라고. 부처님 왜 까매요? <laughs> 철불을 이제 개금을 하지 않고 철불 그대로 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곳이 종종 있어요. 도량 중에 절 중에 철불을 개금을 안 하고 철 이미지 거기는 되게 까맣게 처리됐더라고. 오칠을 했나? 그리고 동의 느낌을 그대로 해놓기도 해요. 부처님 불상인데 철불인데 이제 동불과 철불은 약간 다르네. 동불로 해서 이제 구릿빛 나게 해가지고 이렇게 모셔진 분도 있죠. 대부분은 철불로 하더라도 동불로 하더라도 개금은 법당 안에서는 개금을 하고 법당 밖에서 동부처님 크게 하기도 하는데 그러면 이제 개금을 안 하고 동을 그대로 하기도 하죠. 저기 가면 법주사에 가면 이제 아 거기 동불인데 개금을 했구나 참.
그죠? 개금했죠? 그렇습니다. 하여간에 거기서 보원사지도 가고 보원사지 5층 탑하고 등등에 너무 좋았고요. 더 넘어서 이제 또 가면 또 간월도도 갔다 왔어요. 간월도는 무학대사가 달을 보고 깨달았다는 곳이에요. 그리고 만공스님이 거기서 천일기도를 했다라고 그래요. 천일기도를 하고 나서 3일 후에 해방이 됐대요. 그래서 야, 스님이 법력이 대단하시다. 대한민국 해방시킨 스님, 만공스님. 뭐 성불하세요.
정말
<laughs>